저는 나왔고요. 예, 백이십만 원 순이익 났어요. 다 찾았고요. 더 갈 것 같은데 약속도 있고 그래서 지금쯤 일어나서 이제 닦고 어쩌고 준비하고 열두 시쯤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쭉 그냥 나왔어요. 손실 안 보고 나오는 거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여기서는 이 주가가 이렇게 지저분하게 오른 날은 올라도 되게 힘들고 내려도 힘들거든요. 근데 주가는 뭐 빠질 것 같진 않아요. 모든 포지션을 봤을 때 빠질 포지션은 아니다. 어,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뭐 또 급상승할 일은 별로 없다. 음. 그렇다고 해서 급하게 뭐 많이 올라가고 이럴 일은 없어요. 아까 이천만 원 정도 땄을 때 나왔어야 되는데 목표를 그때 정해놓고서도 못 나와가지고 좀 더 갈 줄 알고 기다리다 못 나왔어요. 그때 냉정하게 던지고 나왔으면 한 팔백만 원 정도 먹는 건데 뭐 그래도 백이십만 원 땄으니까 뭐 하루 일당은 했네요. 뭐. 예. 요즘 며칠 해가지고 한 오천만 원 정도 땄는데 저번에 한 일억 찾고 이번에 오천만 원 또 땄거든요. 예, 이제 한 일억 되면 또 찾습니다. 육억 되면 찾고 찾고 해서 이렇게 계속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